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계산제일교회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이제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어, 주일이 되었어요. 아, 여러분 새해가 이렇게 시작이 되었는데 어, 새해가 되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우리 예수님께 그 좋아하는 마음을 또 신나게 우리 예배를 통해서 한번 또 주님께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그래서 그럼 다 같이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이거 다시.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네, 이 시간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신앙 고백 시간입니다. 사도신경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대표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한 해를 또 저희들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의 첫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가 이 주일 주님께 잘 예배드리고 주님을 기쁘게 하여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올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한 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질 예배와 말씀 가운데 말씀들을 통하여서 주님을 더 잘 배우고 주님을 통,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성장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말씀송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자, 이 시간은 성경 봉독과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자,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토브, 보시기에 참 좋으셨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천천히 시작! 토브, 보시기에 참 좋으셨어요. 네, 잘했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멘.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해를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어제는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이었고 오늘은 새해 첫 주일입니다. 자, 새로운 시작과 출발은 우리에게 설레는 기대감을 주죠. 자, 여러분 어떻게 설레는 마음 있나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새롭게 계획하거나 다짐한 것들도 있나요? 새해에?
네.
네. 뭐, 새해에는 뭘 하고 싶어요? 우리 지호 친구는.
음, 너 짐이 조여줄 거예요.
어, 동생을 돌봐주고 싶어요?
네.
어, 멋진 계획을 하고 있네요. 네, 그 밖에도 우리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여러 계획들을 많이 했겠죠? 자, 그런 다짐한 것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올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자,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요. 캄캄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다시 할게요. 어두워요. 캄캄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는 어둠으로 가득 찼습니다. 세상은 아무것도 없이 비어 있었고 몹시 어두운 상태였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존재하셨어요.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창조되지 않은 스스로 계신 분이셨거든요. 자, 첫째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기 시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네. 자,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밝고 환한 빛이 생겼습니다. 음, 보기에 참 좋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둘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 물과 같이 갈라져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이 생겼어요. 보기에도 시원한 파란 하늘이죠? 자, 셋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은 드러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물이 빠진 곳에는 마른 땅이 드러났어요. 물들이 모인 곳은 바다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땅은 풀과 꽃과 열매 맺는 나무를 내어라. 네, 이렇게 말씀하시자 새싹이 쑥쑥 돋아나고 꽃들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나무마다 주렁주렁 열매가 열렸어요. 와, 보기에 참 좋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그 다음 넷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해, 달, 별 생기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와 달, 별 이런 것들이 생겼습니다. 낮에는 해가 땅을 비추고 밤에는 달과 별이 땅을 비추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해와 달을 인해, 해와 달로 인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생겨났어요. 어, 보기에 참 좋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다섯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가 헤엄쳐 다녀라. 그리고 하늘에는 날개 달린 새들아 날아다녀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알록달록 물고기들이 바다에서 힘차게 헤엄쳐 다녔어요. 멋진 새들은
근데 고래도 있잖아요.
맞아요. 멋진 새들은 하늘을 훨훨 날아다녔죠. 와, 보기에 참 좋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자, 여섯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동물들아 생겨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땅에 동물들이 생겨났어요. 코가 긴 뭐죠?
코끼리.
코끼리, 목이 긴
기린,
기린, 뿔이 멋진
사슴.
어, 사슴. 네, 이런 동물들이 생겼어요. 동물들이 서로 어울리면서 살게 되었고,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아, 보시기에, 보기에 참 좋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는 흙을 조물조물 빚으신 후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주셨어요. 그러자 하, <coughs> 하나님을 닮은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렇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서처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된 세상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되게 흐뭇해 하셨죠? 와, 보기에 참 좋구나. 이렇게 감탄하시면서 기뻐하셨어요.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자, 상반절의 말씀이죠. 자, 말씀에 나오는 이 좋았더라, 이 말씀은 원래 어떤 말이냐면은 이 성경이 쓰여진 말, 히브리어로 말할 때는 토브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대요. 자, 우리말로는 좋다라고 옮겼지만 원래 의미는 그냥 좋은 정도가 아니라 어나 아름답다, 귀하다, 아주 최고다, 이런 뜻을 말한대요. 그래서 정말 정말 어, 귀하고 선하고 아름답고 어, 좋다, 너무너무 좋다를 말할 때 토브 이렇게 히브리어에서는 말하고 있대요. 여러분, 시원한 바람, 따뜻한 햇살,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그 무엇 하나 이유 없이 만들어진 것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에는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아름다우심, 그리고 존귀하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들에 난 작은 풀 한 포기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울창한 숲에 무성히 자라난 나무 한 그루를 바라볼 때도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에 감탄할 수 있습니다. 또 저 높은 하늘을 훨훨 나는 새를 바라볼 때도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고백할 수 있겠죠.
자, 더 나아가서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돌보고 보살펴야만 해요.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함께 더불어 살도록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설교를 시작하면서도 제가 했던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꼭 기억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 해야 돼요? 이것들을 잘 보살피고 아끼고 사랑해야 되겠죠. 그쵸?
네.
그쵸? 네. 이것들은 다 모두 하나님이 만드셨고 우리 인간들에게 잘 보살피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는 이 말씀까지도 잘 마음속에 담아두면서 이 자연을 아름답게 또 하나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우리 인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기를 원하세요. 새와 나무와 꽃과 또 물고기, 동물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만드셨다, 이것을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을 잘 다스리기를 원하세요. 잘 다스린다는 것은 잘 보호하고 잘 돌봐주라는 의미죠? 네. 자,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꼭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는지를 잘 기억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이제 시작되었죠?
네.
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던 세상처럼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행복하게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도록 합시다. 알겠죠?
네.
네. 우리 그러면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느끼고 감사하는 믿음 주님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돌보고 모든 생명과 더불어 복되게 살면서 잘 돌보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귀한 청지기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의 희망찬 시작, 힘차게 시작하는 새해, 올 한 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주님만을 신뢰하며 힘차게 나아갑시다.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샬롬.